개정 조례안에 대하여는 의견 조정 과정에서 이병배 의원 등 8명으로부터 수정안이 발의되어 원안과 함께 심사하였습니다. 수정안에 대하여 본 위원장이 수정 내용을 말씀드리고 원안과 함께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수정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평택시 폐기물 처리시설 설치 촉진 및 주변 지역 지원 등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중 개정안 제2조를 다음과 같이 한다. 제2조 이 조례에서 사용하는 용어의 뜻은 다음과 같다. 제1호 폐기물 처리시설이란 폐기물관리법 제2조에 따른 폐기물 처리시설로서 다음의 시설을 말한다. 가 하루 매립량 300톤 이상으로서 조성면적 15만 제곱미터 이상인 폐기물 매립시설, 나 하루 처리 능력 50톤 이상인 폐기물 소각시설, 다 하루 처리 능력 100톤 이상인 가연성 폐기물 연료화 시설. 제2호 계획월 최대 변동계수란 쓰레기 발생량이 계절에 따라 변하는 월 최대 변동계수를 산출하여 산출 연수로 평균한 계수를 말한다. 안 제3조 제2항 제1호 가목과 나목 중 최대 변동계수를 계획월 최대 변동계수로 각각 수정하고, 같은 항 제3호 가목과 나목 중 조성원가를 조성원가와로 각각 수정하며, 같은 호 가목 중 규모를 규모와 소각시설 1톤당 소요되는 부지 면적을 로 하고, 같은 목 단서 중 다만이 경우 부지 면적은 1톤당 200제곱미터 이상을 적용하고로 하며, 제3호 나목 중 규모를 을 규모와 음식물 폐기물 처리시설 1톤당 소요되는 부지 면적을 로 하고, 같은 목 단서 중 다만을 다만이 경우 부지 면적은 1톤당 70제곱미터 이상을 적용하고로 하고 안 제5조 중 비율의 수수료를 곱하여 산정한 한을 삭제한다로 수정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상과 같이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제출한 원안대로 찬반 토론을 생략하고 의결하고자 하는데 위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의가 없으므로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제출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2항 평택 도시관리계획 결정 변경에 대한 의견 청취권에 대하여는 의원님들의 특별한 의견이 없으시면 찬반 토론을 생략하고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3항 평택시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시설 및 단계별 집행계획 보고의 건에 대하여는 정해 시간 중 의원님들께서 심도 있는 의견을 제시하여 주셨습니다. 위원님들께서 제시하신 사항을 종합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변 환경 변화에 맞춰 미집행 시설 중 집행 가능한 사업은 단계별로 선별하여 추진하고 체계적인 계획을 수립하여 오래된 사업은 우선 추진되어 사업의 공정성이 제고되고 주민 피해가 최소화될 수 있도록 조치를 위원회 의견으로 채택하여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채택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4항 평택시 건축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의원님들의 특별한 의견이 없으시면 찬반 토론을 생략하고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5항 평택시 주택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는 의견 조정 과정에서 이병배 의원 등 8명으로부터 수정안이 발의되어 원안과 함께 심사하였습니다. 수정안에 대해 본위원장이 수정 내용을 말씀드리고 원안과 함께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수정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평택시 주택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중 개정안 제1조의 제목을 제1조 목적으로 하고 위임된 사항을 지방자치단체의 조례로 정하도록 위임된 사항으로 하고 개정안 제2조 중 이 조례는 법을 이 조례는 주택법 이하 법이라 한다로 하고 개정안 제6조 제2항 중 평택시를 평택시 이하 시라 한다로 수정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상과 같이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찬반 토론을 생략하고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의가 없으므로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제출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6항 평택시 공동주택관리 지원 조례안에 대해서는 의원님들의 특별한 의견이 없으시면 찬반 토론을 생략하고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7항 평택시 공동주택관리 감사 조례안에 대해서는 의견 조정 과정에서 이병배 의원 등 8명으로부터 수정안이 발의되어 원안과 함께 심사하였습니다. 수정안에 대해 본위원장이 수정 내용을 말씀드리고 원안과 함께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의가 없으므로 수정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평택시 공동주택관리 감사 조례안 중 개정안 제4조 중 감사계획을 수립할 수 있다를 감사계획을 수립하여야 한다로 하고 안 제10조 제2항 중 감사 완료 후를 감사 완료 후 30일 이내로 수정한다로 수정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상과 같이 수정한 내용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찬반 토론을 생략하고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다. 이의가 없으므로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기타 부분은 제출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8항 평택시 주차장 설치 및 관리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서는 의원님들의 특별한 의견이 없으시면 찬반 토론을 생략하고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9항 평택시 여객 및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 위반행위 신고 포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서는 의원님들의 특별한 의견이 없으시면 찬반 토론을 생략하고 집행부에서 제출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지금 의결한 의안에 대한 심사보고서 등 경매한 체계 자구의 정리에 관해서는 위원장에게 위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 여러분, 의원 심사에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부터는 12월 1일까지 2016년도 행정사무감사를 진행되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제188회 평택시의회 제2차 정례 제1차 산업건설위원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언합니다.